이 시리즈는 존 스토트의 현대 사회 문제와 그리스도인의 책임을 근간으로 기독교 성품윤리학을 반영하여 재구성한 것이다. 삶과 윤리. 세상 중에서 내게 주신 사람들에게 내가 아버지의 이름을 나타내었나이다. 저희는 아버지의 것이었는데 내게 주셨으며 저희는 아버지의 말씀을 지키었나이다. 요한복음 십칠 장 육 절 말씀.
영 점 일. 재직이란 현대를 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지역교회의 봉사자들이다. 현대를 사는 그리스도인 오늘의 삶 속에서 어제의 계시에 충실한 이들이다. 성경과 세상의 관계에 대한 네 가지 경우.
영 점 이. 세상에서 하나님 말씀 아래 사는 이들이 가진 덕목들 일비전 이근면 삼인내 사섬김 오훈련. 일비전이란 현재 있는 것에 대한 깊은 불만족, 즉 현상에 대한 붕괴를 앞으로 될 수 있는 것에 대한 분명한 파악, 즉 대안에 대한 진지한 추구로 감싸는 것. 냉담함 받아들일 수 없는 것을 받아들이는 태도.
쇼, 여러분은 사물을 있는 그대로 보면서 왜라고 묻는다. 하지만 나는 지금까지 있지 않았던 것을 생각하며 왜라고 묻는다. 마르크스 당신에게는 손에 넣을 세상이 있다.
희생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 왜냐하면 개혁운동에 참여하고 있기 때문이다. 재직들은 복음 전도를 통해 세상을 그리스도께 돌아오게 하며 사회활동을 통해 그리스도를 훨씬 기쁘게 해드리는 사람들이다. 대안 예감을 가진 사람들.
이 근면이란 밤에 꾼 꿈이 아침에 증발하지 않도록 일하는 것. 꿈이 있다면 현실을 살아야 하고 열정은 실제로 적용되어야 한다. 죽도록 성실한가?
스토트 하나님의 참된 일은 저항이 있어도 추진된다.
삼. 인내란 악착같이 하나님을 믿는 이들의 악덕 즉 옹고집이 아닌 미덕. 장애물은 디딤돌로 바뀌어질 수 있다. 그대는 새우에서 고래로 되어 있는가?
윌리엄 윌버포스 이야기 영화 어메이징 그레이스의 소재.
사섬김이란 상대방의 가치를 암묵적으로 인정하는 것. 주님은 통치하는 지도자의 권위가 아니라 섬기는 지도자의 겸손을 강조하셨다. 왜냐하면 힘은 겸손한 자에게 있을 때 안전하기 때문이다. 힘이냐 사랑이냐, 무력이냐 모범이냐, 강압이냐 설득이냐.
맨슨 하나님 나라에서는 섬김이 고귀함으로 향하는 과정이 아니고 바로 유일하게 인정받는 고귀함 자체이다.
사람은 착취되어서는 안 되고 섬겨져야 하고 조종되어서는 안 되고 존중되어야 한다. 사람은 조작되어서도 안 되고 경영되어서도 안 된다. 사람은 상품이 아니기 때문이다. 육혈연뿐만 아니라 영혈연도 마찬가지이다. 증거하는 이가 셋이니 성령과 물과 피라 또한 이 셋이 합하여 하나이니라.
증거하는 이가 셋이니 성령과 물과 피라. 또한 이 셋이 합하여 하나이니라. 요한일서 오 장 팔 절 말씀.
오. 훈련이란 열정으로 시작된 힘든 일이 고역이 되지 않도록 고난과 외로움의 대가를 치르는 것. 강한 사람들의 두드러지는 약점들. 피와 살을 가진 지도자. 하나님을 기다리는 훈련. 자기 약점 자기 과업의 중대함, 반대자들의 힘을 아는 동시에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함을 알게 되는 일. 긴급한 것이 중요한 것의 자리를 차지하지 않도록 하라.
하나님의 얼굴을 찾는 훈련을 하는 사람만이 그들의 비전을 밝게 유지할 수 있다. 요약 오 대 덕. 분명한 비전, 성실한 노력, 끈질긴 인내, 겸손한 섬김, 강인한 훈련.